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기는빠지직 송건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공사 현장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는 일본식 표현을 우리나라 말로 순화하는 그런 콘텐츠를 여러분과 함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군대 복무하던 시절에 탄약 검사 관련된 보직을 맡고 있었어요. 어, 그러면 탄약을 검사하고 그리고 어떤 정비를 하기 위해서 공장에 있었던 시간도 꽤 됩니다. 근데 그 안에서 정말 어, 처음 들어보는 그런 단어들, 우리나라 말이 아닌데 분명히 일본식 표현인 것 같은데 저는 그 내용을 모르니까 처음에 좀 애를 먹었던 기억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대를 하고 나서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몇 주 걸쳐서 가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서도 역시 일본식 표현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든 생각이, 야, 이거 처음 공사 현장 들어가신 분들은 어, 처음 적응하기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그때 기억을 쭉 회상하면서 아, 이거 콘텐츠로 한번 다뤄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스물다섯 개를 어, 추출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더 많은 어떤 용어들을 순화해서 콘텐츠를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제가 오늘은 스물다섯 가지 내용을 준비했고요. 그것에 대한 출발점으로 뿌레카를 가져왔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뿌레카, 제가 군대에서 어떤 이제 반장님도 계셨어요. 주무관님이셨는데, 건웅아, 니 뿌레카 좀 만질 줄 아나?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전기과를 나왔으니까. 근데 뿌레카, 뿌레카, 뿌레카가 뭐야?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뿌레카는 이제 올바른 표현은 아니죠. 이게 브레이커의 어떤 표기를 뿌레카라고 가져오는 건데 이것을 순화하면 결국 차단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는 뿌레카라고 이제 어떤 용어가 들린다면 아, 차단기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현장에 있는 단어가 어느 정도 고착화되어 있고 관용적으로 쓰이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부터, 나부터 이렇게 변화를 시도하는 움직임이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도란스입니다. 도란스. 이 도란스, 제가 어렸을 때 제 이모님이 미국에 살고 계셨어요. 근데 항상 한국 올 때마다 규격이 다르잖아요. 그 이렇게 플러그. 그래서 백십 볼트와 이백이십 볼트가 달라서 항상 저한테 도란스를 준비해 줄 수 없겠냐라고 항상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창고에 있는 도란스를 하나하나 꺼내가지고 항상 이모님께 가져다 드렸죠. 한국에 놀러 오실 때마다. 근데 그때는 몰랐어요. 도란스가 어 그냥 뭐 전압 바꿔주는 거구나. 근데 이제 공부를 좀 해보고 나중에 보니 도란스가 변압기였다. 아, 그래서 여러분 도란스는 변압기입니다. 도란스는 변압기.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변압기라고 표기하고 변압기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콘센트입니다. 어? 뭐야? 콘센트가 일본식 표현이었습니까? 여러분, 이 콘센트는요, 원래 concentric plug에서 시작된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는 일본에서 콘센토, 콘센토라고 부르던 게 콘센트로 굳혀졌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고유명사로 굳혀졌습니다. 근데 정확한 표현으로는 아무래도 서양에서 건너오는 거다 보니까 아울렛 박스 혹은 소켓이라고 하는 게 정확해요. 해외 나가서 콘센트 하면 못 알아듣습니다. 아울렛 박스 혹은 소켓이라고 해야, 아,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콘센트라는 거구나, 이렇게 어, 이야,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제 콘센트는 사실 고유명사처럼 거의 사용이 돼서 어, 해당 부분은 거의 논란의 여지가 없긴 한데 정확히는 아울렛 박스 혹은 소켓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NFB. 이거 현장에서 도면에 엔에프비라고 표기된 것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이 엔에프비가 뭐예요? 이 N이 뭡니까, 여러분? No, F는 fuse, B는 어, breaker예요. No fuse breaker. 퓨즈가 없는 브레이커라 하여, 즉 퓨즈가 없는 차단기라 하여 NFB, 이것 역시 일본식 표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퓨즈가 있는 두꺼비집 형태였잖아요. 근데 이제 엔에프비를 일본에서 이렇게 사용을 했고 이름을 붙여서 퓨즈가 없이. 근데 이것은 정확히는 mold cased circuit breaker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mold 처리된 어떤 차단기다라고 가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엔에프비라는 표현보다는 앞으로는 MCCB 어, 배선 차단기를 의미하는 것이죠. 퓨즈가 없는 breaker, no fuse breaker가 아니라 엠씨씨비가 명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 가보겠습니다. 막기선입니다. 아, 이거 제가 제대하고 현장에 있을 때 반장님이 야, 막기선 가져와라. 막기선. 응? 막기선? 근데 이게 막기선이 전선은 전선인데 무슨 전선이냐면 말아져 있는 전선. 이 막기가 돌돌 말다라는 일본식 표현이에요. 그래서 말아져 있는 전선을 막기선이라고 합니다. 막기선. 그래서 앞으로 혹시 여러분께서 현장에 딱 갔는데 막기선 가져와라 라고 한다면 아, 이거 말려있는 전선 가져오라는 얘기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이제 말려있는 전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우리나라에 적합한 표현이니까 막기선보다는 이렇게 말려있는 전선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어서 여섯 번째 보겠습니다. 나까미.
야, 이 낙가미 이거 뭔지 몰랐습니다. 이건 제가 어, 조사를 하면서 가져온 건데, 낙가미는 분전반 속판입니다. 제가 분전반 강의를 이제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강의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어, 낙가미라는 자료가 꽤 많이 나오네? 낙가미? 근데 낙가미가 이제 현장에서 분전반 속판 있잖아요. 여러분, 속판. 속판을 이렇게 차단기 고정시키는 거잖아요. 그 분전반 속판을 낙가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공사 현장, 특히 전기공사 현장 가셨는데 낙가미, 낙가미라고 하면 분전반 속판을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칠 번입니다. 후꾸메다, 후꾸메다. 후꾸메다는 아마 많이들 이제 사용을 하실 텐데, 이게 정확히는 클램프 미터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클램프 미터. 그래서 앞으로는 후꾸메다, 후꾸미터 이런 거보단 어, 클램프 미터라고 하는 것이 어, 정확한 표현이니까 클램프 미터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어서 여덟 번째, 너무 친숙한 단어죠. 이건 이제 저희 어르신들 예전에 야, 다마 교체하자, 다마 교체하자, 이게 바로 형광등 교체하자, 뭐 전구 교체하자 이런 의미로 사용되잖아요. 근데 다마는 정확히는 전구 교체하자, 뭐 전등 교체하자 이런 식으로 표기하는 것이 명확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 다마 나갔다 이런 표현보다는 전구 나갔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올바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아홉 번째 가볼까요? 요비선입니다. 이 요비선 같은 경우도 제가 언제 알게 됐냐? 어, 제가 가로등 관련된 공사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이제 배관을 해야 되는데, 아, 배관할 때 이게 전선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뭐 몇 미터 되는 거면 전선 그냥 이렇게 쭉 넣으면 되는데, 아, 전선이 한 몇십 미터 되니까 이 넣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반장님이 요비선 가져와서 묶은 다음에 요비선 사용해서 빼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비선이 뭔지를 알아야죠, 제가. 근데 요비선이 이제 뭐였냐? 피씨 테이프입니다. 이게 뭐냐면, 어, 여러분 여기 배관이 이렇게 있잖아요. 배관이 이렇게 있어요. 배관이 뭐 한 삼십 미터 정도라고 해볼게요. 이거 전선을 집어넣으려고 하면 전선을 이렇게 입관시키는데 그냥 잘 안 돼요, 이게. 이게 뭐 배관이 뭐 한 삼 미터, 이 미터 이 정도만 되면 그냥 충분히 하겠는데 삼십 미터, 뭐 이십 미터 되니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비선, 즉 피씨 테이프는 뭐냐면 여기에서 피씨 테이프가 되게 단단해요. 그 밧줄 마냥. 그래서 먼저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잘 들어갑니다, 이건. 그리고 여기에 전선을 묶는 거예요. 전선을 파란색이라고 했을 때 전선을 이렇게 묶어요. 그럼 우리가 입선해야 될 전선이 여기 이렇게 있죠. 그때 요 초록색을 반대편에서 이제 잡아당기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전선이 쪼로로록 딸려 들어오겠죠. 그리고 요비선과 연결된 전선을 이제 끊어가지고 입관을 완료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뭐 잘 안 되면 비눗물 넣기도 하는데 그것 역시 아, 잘못된 거죠. 음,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서 요비선 혹은 좀 더 야, 뭐라고 해야 될까요? 고착화된 표현은 요비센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요비센. 근데 정확히는 피씨 테이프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피씨 테이프. 아, 전선을 입건할 때 좀 도움되는 그런 공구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십 번 볼게요. 아스입니다. 아스. 야, 이 아스. 이거 접지입니다, 여러분. 어스를 이제 아스라고 발음하는 겁니다. 접지, 접지. 어스까진 괜찮아요. 근데 아스는 용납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아스는 안 돼요. 어스 혹은 접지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어서 콤몽입니다. 아, 여러분 콤몽. 이게 뭡니까 결국? 이 공통단자 common, 정확히는 common, common이라고 얘기해야 돼요. Common. 근데 이제 콤몽, 콤몽, 콤몽. 이건 좀 적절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콤몽은 공통이라는 의미로서 공통 잡는다고 하죠. 그래서 common, common, common이라고 하는 게 맞습니다. Common. 근데 우리는 그냥 공통 잡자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좀 더 우리가 어떤 한글을 사용하는데 적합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사쿠입니다. 사쿠는 뭐냐면 일종의 공구자루, 뭐 공구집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공구가 담겨있는 집이라 하여 공구집, 이게 사쿠입니다. 사쿠. 그래서 사쿠 갖고 와라 라고 하면 공구집 가져오면 되는 겁니다. 자, 이어서 열세 번째, 니빠, 니퍼, 벤치. 아, 여러분 이게 이것도 어느 정도 고유명사처럼 자리를 잡긴 했는데, 아, 이런 니빠, 니퍼, 벤치 이런 거보다는 아, 정확히 플라이어라고 표현하는 게, 어, 좀 올바른 표현입니다. 어, 이게 아무래도 서양에서 들어온 거다 보니까 플라이어, 플라이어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 역시 어느 정도, 어, 고유명사로 자리를 잡고 있어서, 어, 벤치, 어, 니빠, 니퍼 이렇게 많이 쓰이는데 가급적 우리는 플라이어 이것도 같이 알고 있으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어서 빠루 보겠습니다. 빠루. 자, 빠루는 뭐예요? 이거 지렛대입니다. 쇠로 된 지렛대라 하여 쇠 지렛대. 그래서 빠루 갖고 와라, 쇠 지렛대 갖고 와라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다이. 아, 이 다이도 일상에서 많이들 이제 사용을 하죠. 야, 다이 위에서 작업하자. 다이 가져와라. 이게 뭐예요? 받침대 갖고 와라. 제가 예전에 탄약 검사할 때 이 다이 위에서 엄청 작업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도 역시 받침대라는 용어는 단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어, 제 선임 그리고 주무관님 마찬가지로. 근데 이제 이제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 받침대로 사용합시다. 받침대. 자, 넘어갑니다. 후황. 아, 후황. 이것도 역시 제가 어렸을 때 어르신들한테 많이 들었던 단어예요. 후황 켜라, 후황 꺼라. 너 후황 돌리고 집 나갔니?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근데 이게 결국 뭐였습니까? 환풍기였다는 겁니다. 환풍기. 그래서 일종의 팬을 의미하는 것이고 보통은 환풍기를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어서 덴조입니다. 어, 덴조. 덴조 공사할 거냐? 뭐 이런 표현. 이게 뭐예요? 천장. 여러분, 덴조는 천장입니다. 어, 이거를 이제 이중천장이라고 표현을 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아, 덴조라고 하는 게 천장 혹은 이중천장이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십팔 번째입니다. 스댕, 스텐. 오, 이것도 일본식 표현이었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이거 느낌은 오시죠? 무엇인지. 이게 스테인리스 스틸이죠. 어떤 금속. 그래서 스테인리스 스틸이라고 표현하는 게 정확합니다. 근데 우리는 스댕, 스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음. 네, 이것도 어느 정도 스텐이라는 게 고유명사처럼 자리를 잡긴 했는데 저 우리가 좀 정확한 표현으로는 스테인리스 스틸이라고 하는 것이 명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 상식 정도 알고 가시면 어, 좀 앞으로 어떤 업무를 보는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십구 번 보겠습니다. 판넬. 어떤 널빤지 같은 거 있잖아요. 판넬. 이게 판넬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패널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아요. 어, 판넬 아니고 표준어는 패널입니다. 패널. 그래서 판넬, 패널. 판넬 아니고 패널. 자, 찬넬도 있습니다. 이걸 가끔 이제 찬넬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이것은 채널이라고 표현해야 돼요. 채널. 음, 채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찬넬은 채널이더라. 아, 자, 이어서 스물한 번째 노가다입니다. 여러분 노가다 많이 들어보셨죠? 어, 우리가 어떤 표현을 보면 노가다에서 사용하는 일본식 용어 바로잡기 이런 것도 있는데 이미 노가다 자체가 일본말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지금 일본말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노가다라는 표현보다는 정확히는 막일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우리나라 표현으로는. 이걸 좀 더 순화하면 육체노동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노가다는 막일 혹은 육체노동. 근데 이것 역시도 어느 정도 고유명사로 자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아, 노가다라고 하면 그냥 막일이구나, 육체노동이구나 이렇게 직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십사, 이십이 번을 볼게요. 공구리입니다. 여러분 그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 공구리 친다, 공굴 친다. 이게 공구리가 뭐의 약자냐면, 자, 뭐의 약자라기보다는 어디서 좀 나온 거냐면 콘크리트에서 나온 거예요. 콘크리트. 그래서 이거 표현하면 콘크리트입니다. 그래서 공구리 친다라고 하기보다는 콘크리트 어떤 공사를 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죠. 그래서 콘크리트는 이렇게 된 거예요. 콘크리, 콘크리, 콘크리가 공구리가 된 겁니다. 콘크리가 공구리가 된 거예요. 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콘크리트라고 하는 게 명확한 표현이니까 공구리 말고 앞으로는 콘크리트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구배 가겠습니다. 구배. 구배는 어, 우리 일상에서도 종종 사용하긴 하는데 명확한 표현으로는 기울기라고 하는 게 맞죠. 어, 구배가 어떻게 돼? 기울기가 어떻게 돼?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이십사 번 가다입니다. 가다. 어, 너 가다 좀 잡히는데 뭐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야, 빨리 저기 이렇게 천장 공사, 바닥 공사 가다 좀 한번 잡아봐라. 이게 틀이나 모양을 잡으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다는 틀이나 모양입니다. 자, 마지막 이십오 번 하이바입니다. 여러분 이거 하이바 많이 들어보셨죠? 뭐 이렇게 오토바이 탈 때도 하이바 쓰고 해라, 어떤 놀이기구 탈 때도 뭐 하이바 쓰는 게 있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그냥 하이바라고 아무 꺼리낌 없이 부른단 말이에요. 그런데 명확히는 안전모입니다. 공사 현장에서도 이제 반장님들이 다 하이바 쓰세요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것 역시도 안전모 쓰십시오라고 순화하는 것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그래서 요즘 현수막 같은 거 공사 현장에서 봐도 이제 하이바라는 표현보다는 안전모를 좀 더 강조해서 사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이바를 안전모로 순화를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스물다섯 가지의 공사 현장에서 사용되는 일본식 표현 혹은 좀 적절하지 않은 표현들을 정리를 해봤어요. 어, 물론 이렇게 순화를 하는 것이 좋긴 하지만 현장마다 이미 관용적으로 굳어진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것을 한 번에 변화하기란 쉽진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부터, 우리부터, 그렇게 해서 우리 현장부터 바꿔나가는 그런 순화 운동이 저는 계속해서 지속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우리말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내용 잘 참고하시고 혹시 현장 가셔서 어, 어, 덴조가 뭐지? 어, 뭐야? 빠루가 뭐야? 어, 이런 상황을 조금 더 줄여보고자 제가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어, 이 내용이 더 필요하다면 제가 앞으로 더 조사를 해서 영상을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수 있다면 어떠한 형태로든 콘텐츠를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해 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